그러게요.
어때 어때 좀 어떻게 좀 할 말이 있으신지 궁금해요.
근데 우리 동제트 8,000점 받고 아까 뭐 세레모니 하지 않았어요?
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네.
고득점이라고 생각하신 거잖아요.
고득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좀 변을 해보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앉아 쏴나 엎드려 쏴 이렇게만 하는 저희가
네.
자세가 몇 개 없으니까
위험해요. 아니 그 이동 사격 하셨죠? 저희 했죠. 아 이동 사격 안 하죠. 위험해요. 아저 기광 씨도 같은
맞네.
나는 나는 광디다. 광디라서 가능한 거다. 어떻게 그래서 아니 끝났을까요?
근데 어떻게 이렇게 점수 차이가 심해도 너무 심해가지고 같은 게임을 한 게 맞나?
점수 차이가 좀 확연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이 정도 차이가 날 줄은 몰랐는데.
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오.
아, 근데 또 이렇게 게임은 또 승부는 승부니까요. 예, 받아들인다는 생각으로.
그러니까요.
네.
깔끔하게 승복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민첩성은 일단 광디와 두주가 앞서 나간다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광디가 지금.